안녕하세요. 최저가 장기렌트 김요한 과장입니다. 가격 서비스, 제 뼈를 깎는 각오로 여러분께 최대한 맞추겠습니다. 오늘 긴급하게 소개해드릴 차량 제네시스 GV80 쿠페 차량입니다. 6기통 380마력의 성난 대형 SUV 3500cc 차량입니다. 언젠가부터 대형차의 4기통 엔진이 자연스러워졌는데요. 6기통을 타셨던 분들은 그 감성을 잊지 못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들고 왔습니다. 할인을 받고 받아서 3.5 터보지만 2.5 터보 렌트료보다 저렴한 GV80 쿠페 차량입니다. 놀랍게도 이 차량 초기 비용이 전혀 들지 않습니다. 렌트료 안에는 보험료 세금이 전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자동차 예산 짜기도 편리하실 겁니다. 뿐만 아니라 사업자분들은 비용 처리 혜택까지 보십니다.
Wow.
이런 고가의 차량은 할부로 취득 시 자산으로 잡히기 때문에 가뜩이나 재산이 많으신 분들은 세금만 더 내십니다. 깔끔하게 월 렌트료만 내시고 계약 만기 때 인수할 필요 없이 반납하시고 또 새 차로 계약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5년 지나면 여기저기 교환할 곳이 넘쳐납니다. 세차 감상으로 타시는 게 총 비용 면에서 그다지 손해가 아니라는 점 아실 분들은 아실 겁니다. 계약 만기 때 돌려받는 보증금을 내시면 월 렌트료가 10만원 단위로 내려갑니다. 어차피 돌려받는 보증금이기 때문에 굉장한 혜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썬팅은 장기렌트 썬팅 쿠폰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그냥 여러분이 이마트에서 쇼핑하듯이 골라주시면 그 썬팅을 맞춰서 제가 출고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고가의 차량을 계약하시는데 신차 패키지 빠질 수 없습니다.
Wow.
신차 검수, 생활보호 필름, 유리막 코팅, 광택, 휠 드레싱 등등 이잡듯 꼼꼼하게 최상의 상품으로 출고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이상 장기렌트 김요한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